안녕하세요. 사주 상담 방송의 미가입니다. 오랜만에 사주 상담을 의뢰해 주신 분이 계셔서 방송으로 가능하시다 그래서 제가 그분의 사연과 함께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사주 풀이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나이는 이제 50대 후반의 여성분이시고 혼자 사신 지는 조금 오래되신 것 같아요. 그 나이대에 겪는 여러 가지의 그 불안한 마음 중에 하나가, 물론 기본적인 외로움은 나이를 떠나서 누구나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혼자라는 게 사실 결혼해서 부부가 같이 산다 그래도 같이 살기 때문에 외롭지 않거나 노후가 불안하지 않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없으면 오히려 굉장히 현실적으로 더 불안을 느끼거나 더 외로움을 많이 느껴요. 근데 그건 없기 때문에 더 간절한 어떤 마음이거든요. 근데 있다고 생각한다고 해도 그게 없어지는 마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사주 안에 갖고 있는 부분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과 살든 혼자든 간에 내가 느끼는 그런 것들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내용인지 보면은 한 4년 정도 사귀는 남자분이 계시는데, 물론 이제 그 남자분이 이제 결혼하신 가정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런 부분을 제가 상담을 해드려야 될 부분이라 거리상이 멀어서 이제 뭐 자주 뵙진 않지만 나름대로 그 여자분이 혼자 힘든 어떤 부분에서 그분이 정말 마음으로 많이 도와주시고 했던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요즘같이 눈이 많이 오고 그러면은 체인도 감아주시고, 예, 뭐 혹시 뭐 위험하거나 뭐 어떤 그런 부분 와서 아니면 어려운 부분을 좀 남자분이니까 뭐 도와주시거나 뭐 아마 그러면서 굉장히 그 의지를 좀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여자분께서. 그리고 또 남성분도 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진심으로 대해주셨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이 남자분도 그 가정이 있다 보니까 나중에 한 10년 후에는 우리가 같이 살자. 그리고 그런 약속도 하고 이제 그 가정을 이제 정리를 하고 이제 이분하고 이제 살겠다는 나름대로 이렇게 약속을 갖고 두 분만 이렇게 신뢰를 갖고 살아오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귀면서 가는 과정 속에. 그런데 이제 남자분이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자기는 이제 그 약속을 지킬 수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좀 이렇게 헤어지자는 어떤 의미로 이렇게 말씀하셨나 봐요. 그러고 나서는 그 여자분이 그걸로 인해서 되게 우울증을 앓고 있고, 그분을 기다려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대로 혼자 살아야 되는 건지 그 미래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불안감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뭐 금전적으로 어렵거나 꼭 그것 때문에 어떤 건 아니에요. 그건 이제 충분히 혼자 살아가실 수 있다고 제가 보는데, 그것 말고 채워지지 않는 그런 것들인데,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이나 뭐 어떤 윤리적인 잣대로 이렇게 말씀드리긴 힘들고 사주를 한번 풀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객관적으로 그분의 얘기를 들으면 어떤 분들은 되게 오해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이제 예를 들면 혹시 그 남자분이 처음부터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함으로써 여자분에게 희망 고문을 줘서 네, 그렇게 있지 않았나, 결국에는 가정을 깨지 못하면서 일부러 그렇게 얘기해서 만난 거 아닌가. 모르는 분들은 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유상 뭐 실질적으로 정말 같이 살고 싶었는데 상황이 그렇게 어렵다 보니까 안 될 수도 있고, 이제 그래요. 이제 그거는 두 분만이 아는 부분인데, 제가 그래서 그 사주를 봤어요. <laughs> 이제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분의 속내, 네, 정말 이분이 어떤 마음으로 이분과 만났을까, 이제 그런 걸 제가 좀 볼 수가 있거든요. 100%는 아니지만 사실은 그게 있어요. 사람의 마음은 그 주기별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상황이 바뀌든 아니면 어떤 대운의 흐름에 따라서 마음이 바뀌는 그런 상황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엔 그러지 않았을 수 있죠. 처음에는 정말 이분과 같이 살고 싶었던 거는 진심이다라고 느껴져요. 그렇지만 상황이, 대운이 바뀌면서 모든 것들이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았고, 그런 것도 본인 마음도 좀 다르게 움직이는 어떤 그런 것들은 그 순간만큼은 진실일 수 있는 거죠. 이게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바뀌면 그건 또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누구 탓을 하기보담도 흐름이라는 게 늘 사람을 같게 만들지 않더라고요. 이 마음을. 그 여자분의 어떤 상황과 그리고 그 남자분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예, 그거를 사주적으로 풀어봤어요. 네, 그분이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어떨 것이며 어떨 것인가. 네, 한번 제가 풀이하는 거를 잠깐 들어보시고 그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자분 사주를 보시면요. 일단은 중궁의 관기가 특히 귀, 그 편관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일단 남자 부분에서 인연이 바뀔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볼 수 있고요. 물상사주에서는 내가 정임합목으로 묶여 있다 보면은 관하고 이렇게 묶여 있을 때는 분명 이렇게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기도 참 어렵지만 또 이게 또 풀리거나 그럴 때는 또 헤어질 수도 있는 그런 기운들도 사실 있어요. 그래서 46에서 56세가 되기 전까지는 이 정묘 대운이 오면서 이 합이 풀리면서 새롭게 어떤 결혼이나 새로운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와 있기는 했었어요. 그리고 52세에서 58세 기문에서도 이때는 이제 정관이 들어오죠. 남자가 들어왔기 때문에 인연을 만날 수 있었는데 사실 이게 다시 이 기간이 지나면 내가 다시 묶이고 또 이게 또 바뀌면은 지금 59세 올해부터 67세까지 겁재대운에 와 있거든요. 겁재대운에 있다는 거는 본인이 경쟁자가 생겼다는 뜻이잖아요. 경쟁자는 나의 남자나 돈에 대해서는 내가 좀 불리하다. 특히 뭐 이때는 겁재대운이라 동업이라던가 돈 관련해서 좀 조심은 하셔야 되겠지만 본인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걸로 활용하셔서, 그래서 저는 이분이 운적으로는 이 남자 운인 관대운은 지났지만 사실은 내가 현실적으로 열심히 돈을 벌어서 노후 대책을 하면서 다른 방향으로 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충분히 강한 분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조건은 갖고 계셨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힘드시겠지만 <clears throat> 운으로 돌아왔을 때는 만날 때와 헤어질 때는 반드시 있어서 내가 만약에 그분과 애인 사이가 아니고 그냥 부부 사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운에 오면은 또 이별수도 생기고 해서 살다가도 또 헤어진 운이 오고 고비가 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미 56세부터 사실 그런 기운으로 넘어간 걸로 보여져요. 남자분 사주를 보면요. 이분이 이 물상사주에서도 사실 이렇게 재성이 굉장히 많은 걸로 보여요. 천지반. 그래서 이 갑목이라는 나무가 사실 이런 땅에, 그러니까 재성이라고 그러면 이제 여자나 돈인데, 그런데 뿌리를 내려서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 땅이 너무 많고 본인이 뿌리가 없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안정이 안 되는 건 맞아요. 그리고 또 갑목의 특징상 또 이렇게 땅을 자주 옮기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원래 그래서 뭐 이렇게 이혼을 하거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기가 그렇게 좋은 구조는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제 이분의 마음은 어떠냐. 이 큰 나무는 이 큰 땅에 심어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되게 많기 때문에 노후에 대해서 어떤 다른 내가 편안한 그런 상대의 어떤 여자분 재성과 뿌리를 내려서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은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분이 지금 들어오는 운으로 본다면 이 재성의 기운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나이가 또 재성기간의 삼형살이에요. 56에서 64세까지. 그럼 여자 문제라던가 아니면 삼형삼살에 목이 깨지는 여러 가지 힘든 일이나 이런 거를 겪을 수 있는 대운이기 때문에 이분조차도 지금 조금 힘든 걸로 보여요. 삼형삼살을 다 하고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64세 그 올해와 내년 운이 조금 힘들어 보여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질병이라든지 몸이 아플 수 있는 기운도 좀 있어서 이분은 본인의 어떤 그 건강이라던가 이런 걸 추스리고 안정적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아서 새로운 땅에 심겨져 가고 싶은 거는 그냥 마음뿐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잘 안 따라줘요. 정편재가 지금 다 떠 있는 거예요. 전에는 지금 편재가 떠 있지 않았지만 정편재가 다 있다라는 거는 이 기간 내에 여자와 돈 문제 아니면 건강 문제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럼 65세가 넘어가면 뭔가 조금 달라지나 하면은 이제 오토대운에 이제 와 있어요. 기문상에는. 그런데 이제 화해살도 보이고 하는 걸로 봐서는 3살에 이렇게 지금 3살로 보이거든요. 7옥으로. 그럼 결국 이 삼목, 네, 이 문서 아니면 건강 쪽이 불안한 거는 기문에서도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분이 본인이 싫어서라기보담도 지금 처한 상황이 새롭게 가정을 꾸리거나 이렇게 살기에는 좋지 않다. 내년만 해도 상당히 건강면은 되게 조심해야 돼서 다치거나 수술수까지도 보여져요. 그러니까 올해죠. 이제 계묘년이니까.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뭔가 좋은 느낌에서 이렇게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본인 추스리기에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생각을 더 하지 않았나. 이분의 어떤 명리상이든 기문에서 보여지는 기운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좀 이해를 했어요.
네, 기문하고 물상으로 사주를 잠깐 풀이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사람이 꼭 사주처럼 그렇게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궁금해했던 부분들은 조금 단서들은 있었어요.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결혼하고 싶은 거는 평생 그 마음으로 옆에서 같이 가고 싶은 바람으로 결혼을 하지만 그 마음이라는 거는 그렇게 평생 가진 않잖아요. 그냥 노력도 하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내 마음은 어떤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 있어요. 마음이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여성분이 그 남자분을 굉장히 진심으로 좋아하는 마음을 충분히 공감은 하는데 남자분의 상황과 본인 상황은 다르기 때문에 남자분이 마음이 어떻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마음으로 변했다 하더라도 그 전에 그 마음은 진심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해요. 하지만 제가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는 그 남자분은 마음은 그럴 수 있지만 상황은 기다리면 돌아올 정도의 어떤 상황이 참 어려워요. 그 기간이라는 게. 왜냐면 이제 사주가 좀 그쪽 방향으로 흘러가면 또 두 분이 또 어떻게 같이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이 되겠지만 그 남자분의 어떤 흐름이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자신 있게 그 여자분을 책임지고 뭔가를 정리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운이 좀 안 보여요. 오히려 젊었다면 하다못해 40대 막 이러면은 또 그럴 수도 제2의 인생 한번 살아보겠다. 그런 마음의 결심을 할 수도 있지만 그분 또한 연세가 있으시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 변화를 주기, 특히 갑목의 뿌리가 없을 때는 더더욱 본인도 쉽지 않은 결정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됐다 하더라도 본인이 끝나지 않았어. 그 마음이. 억지로 끝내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그게 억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이라는 게 그분에 대한 어떤 좋아하는 마음, 그리워하는 마음은 그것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왜냐? 내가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그 상황이 아직은 끝난 건 아니에요. 만약에 끝났다면 내 마음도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는 게 진짜 끝나는 거고, 지금 굉장히 우울한 마음, 외로운 마음, 이런 마음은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자세히 깊숙이 본다면 그 남자분이 떠난 것 때문에 외로운 건 아니에요. 네. 어차피 그 남자분은 옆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그것 때문에 평생 막 행복하고 안 외롭고 막 이러진 않아요. 어떤 사람이 채워진다 하더라도 잠시 그때는 잊을 수 있어. 그게 외로움을 잊을 수 있지만 계속 내 평생에 외롭지 않고 행복하고 그 사람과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뭐 이제 그거는 아시지만 내 마음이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더 힘든 거예요. 그 남자분의 마음이 뭐 거짓이었거나 속였다거나 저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이 사주상 봤을 때 그건 아니지만 상황은 그렇게까지 돌아올 정도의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 본인도 그걸 조금 받아들여야 돼요. 그분의 입장에서 아, 이제 우리가 이제 인연이 어느 정도 가다가 또 헤어질 때 되면은 또 상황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그거를 좀 받아들이고, 아, 그러면 내 마음이 어느 정도 흘러가고 마음이 잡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바라봐주면서 또 상대방을 또 어느 정도는 또 뭐 놔줘야 되는 때는 마음 편하게 좀 갈 사람에게는 원래 놔줘야 되는 게 맞아요. 뭐 그걸 붙잡고 그 인연을 더 계속 해나간다 그래서 더 좋아지거나 뭐 그렇게 보진 않아요. 혼자이시고 그 많이 의지했던 분하고 이제 결별을 들으시고 그게 이루어지지 못하게 된다는 상실감 같은 거는 분명히 있으리라고 보거든요. 그렇지만 거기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은 잃어버리는 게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살아갈 그 나머지 인생이 혼자 이렇게 살아가는 수도 있고 또 다른 인연이 올 수도 있지만 나머지 그 있는 시간을 그 남자분과의 헤어짐으로써 우울하게 보내야 된다는 건 더 슬픈 거거든. 차라리 <clears throat> 지금은 조금 힘들지만 좀 받아들이고, 어차피 모든 사람들은 다 헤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게 꼭 결별이 아니더라도 뭐 죽음으로써도 헤어질 수 있는 거고, 내 주변에 모든 사랑하는 것과는 영원히 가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 시간 차이가 있지만 놔줘야 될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거 때문이라도 항상 내 마음을 내 스스로 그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래야지만이 남이 다 떠나기도 하지만 나도 떠날 때가 있잖아요. 본인 스스로도 그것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먼 시각으로 좀 보신다면 그거는 일종의 어떤 내 삶에 또 한번 이렇게 겪고 인연을 맺었던 사람이었고 또 그걸 또 좋게, 본인 스스로가 좋은 인연이었다.
그리고 그거를 원수처럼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게 또 떨어져 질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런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좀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분도 떠나는 입장에서 마음 편하게 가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거의 포기한 듯한 느낌 많이 들거든요. 가슴 아프긴 하지만 못 보더라도 좋은 사람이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서로 이제 기도해 주시고, 그게 가장 지금으로서는 아름다운 이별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 마음에 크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건 아닌지 알지만, 저는 사실상 저는 어떤 마음이냐면, 상대방이 나를 속이거나 나를 기만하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그랬다던가, 만약에 그런 식의 이별이라면은 피해자 입장이 <laughs> 되지만, 그게 아니고 상대방도 진실이었고 상황이 그래서 이렇게 됐다라고 이제 본인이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모든 상황이 그렇다고 느끼신다면, 그 사람은 원망할 것도 없고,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할 것도 없고, 왜냐면은 결혼하기 전에도 연애 많이 하잖아요. 물론 안 한 분도 계시지만 연애했다 그래서 그 사람과 평생 가진 않아요. 그때 당시 너무 좋았지만 또 헤어지고 나면은 또 다른 인연 만나고 그 사람에 대한 기억만 남는 거예요. 그쵸? 만약에 이 사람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모든 나머지 인생이 불행하진 않다는 거예요. 아가씨 때라면 그냥 결혼을 전제로 이런 사람 저 사람 사귀고 또 헤어지고 만나고 이거랑 그냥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왜 지금은 나이 들고 더 정착하고 싶고 안정되고 싶고 이제 내 짝을 만나고 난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때처럼 또 인연을 만났으면 헤어질 때도 있고, 우리가 만약에 자녀분 같은 경우도 저도 딸이 있지만 남자친구 있거든요. 그럼 사귀다가 헤어질 수도 있어 라고 생각을 해. 결혼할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 둘은 되게 좋아하는 사이고 하니까, 그래 지금 인연에는 충분히 행복하고 행복을 느껴라. 만약에 또 헤어진다 하더라도 그게 다 끝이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인연을 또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 삶의 전부가 아닌 일부가 돼서 보완하면서 이렇게 가는 좋은 관계로 헤어지더라도 그걸로 크게 상처 입고 이를 박박 갈고 원수지간 이렇게 되지 마시고, 가능하면 좋은 인연으로 마무리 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더 상처가 안 되거든요. 정말 헤어지고 더 원수같이 되고 사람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원망을 하게 되면 그게 굉장히 내 삶에 마이너스가 더 많이 되더라고요. 차라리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을 그냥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또 내 삶을 또 빨리 또 살아가야 서로에게도 또 좋은 또 기회도 되고 또 좋은 또 삶의 또 변화를 또 서로 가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그냥 인생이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는 연애 상담을 하게 되면 젊은 분들의 연애 상담 말고 이렇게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의 연애 상담이 어떤 경우에는 참 더 조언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사실은 되게 조심스럽고 또 그거를 잘못 말하면 윤리적인 또 잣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저는 두 분이 충분히 진심이었다라고 느껴지고, 극복하는 것도 에너지거든요. 나이가 들면은 에너지가 많이 소진돼요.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하는데도 에너지가 너무 많이 필요해서 웬만큼 열정적이지 않으면 누구를 사랑하기도 힘든 나이가 50대, 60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뒤늦게 이렇게 찾아온 고마운 인연이 어떻게 보면은 아, 내 삶의 마지막 인연이 아닐까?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에너지 많이 소진된 상태거든요. 근데 떠나갈 때도 에너지가 많이 또 소진돼요. 굉장히 아프고 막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의 그 미래에 대해서 또 제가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분이 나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분을 떠나보내는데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좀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 에너지를 다른 쪽에 좀 쓰시면서 또 나머지 인생에 또 다른 또 좋은 또 인연도 올 수도 있고, 꼭 그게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 또 내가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좋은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기간은 충분히 얼마든지 있어요. 요즘에는 60이 넘든 70이 넘든 그게 중요한 때가 아니거든요. 내가 그런 에너지가 있고 건강하고 열정이 있냐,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남아있을 때 편안하게 이렇게 보내주고 좋은 관계로 마무리를 지시는 게 훨씬 나아요. 서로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까지 본인 많이 위로해 주시고, 본인도 편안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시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